HRD 하는 사람들이 비판을 받는 이유, 과거에 봤던 논문들 중에 이제 이런 제목이 있어요. 왜 우리는 HR을 싫어하는가? 이게 미국에서 HR 관련된 논문들 중에 가장 조회수가 높은 논문이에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HR은 사업을 모른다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거기서 필요한 것들에서 출발점을 가져야 된다는 어떤 그런 얘기들이거든요. 예.
네, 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인사 담당자를 위한 팟캐스트 H.PODCAST의 진행을 맡은 마이다스 박병규입니다. 이번 주 H.PODCAST에는 국내 대기업에서 20여 년간 인재 육성 업무를 담당하신 스페셜한 전문가를 모셨는데요. 저도 이분의 칼럼을 보고 많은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LG화학의 인재 육성을 총괄하고 계신 오승민 담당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재육성 담당 오승민입니다. 네. 예, 저는 LG화학에서 인재육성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인재육성 업무라 그러면 아시다시피 교육, 조직문화, 그리고 저희가 또 별도로 리더십 센터라고 조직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세 개의 분야를 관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HR을 시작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먼저 여쭙고 싶거든요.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제가 뭐 대학을 졸업하면서 HR을 해야 되겠다고 해서 한 건 아니고, 사실은 제가 전공이 이제 심리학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뭔가 회사에 가면 사람과 관련된 일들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는 제가 입사는 울산 공장으로 입사를 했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교육 업무 담당자를 뽑는데 이제 우대 전공에 심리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연찮게 지원해서 그때부터 공장에서 한 4년 있다가 이후에 이제 본사로 와서 계속 교육 업무, 조직 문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미국의 퍼듀의 석사를 가게 된 배경은 저희가 이제 LG그룹 전체적으로 그 CHO 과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매사마다 한 명씩 선정해서 2년 동안 미국의 이제 석사 과정을 이제 스폰서해 주는 거죠.
네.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기회가 돼서 미국에 가서 퍼듀에서 HR 전반에 대해서 이제 석사를 하는 과정들을 하고 복귀를 했죠. 네.
실제로 업무를 하시면서 그때 배웠던 내용들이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죠. 이게 뭐냐면 한국의 HRD하고 미국의 HRD를 비교해 보면 연구 수준이라는 게 사실은 엄청나게 많은 차이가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는 과제가 생겼을 때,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날리지가 필요한지, 어떤 분야의 교수님이 유명하고 어떤 책이 유명하고 지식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깊이 있게 넓게 좀 이해했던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예.
HRD라는 업무만 또 파서 계속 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보면 LG화학의 HRD를 대표한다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런 점을 좀 감안해서 담당님께서 생각하셨을 때에 지금의 조직이 뭐 리더십 센터도 있고 이 조직의 조직 문화나 이런 것도 있는데 어떤 업무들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걸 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실까요?
네. 네. 제가 이제 HRD 업무를 이제 뭐 22년 정도 했는데 그 22년 과정 중에 사실은 트렌드나 업무 형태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해요.
네.
저희가 이제 HRD 업무라고 생각하면 제가 입사할 당시로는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뭐 그런 정도의 어떤 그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의 HRD라고 그러면 교육 프로그램만 가지고 조직에 value를 주기는 힘든 것 같아요.
음.
지금의 HRD의 영역이라는 것은 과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확장되어 가고 있고 경계가 조금 허물어지는 것 같아요. 크게 보면 조직 문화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경영진, 특히 CEO의 어떤 소통 관련된 활동들, 채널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중요하죠. 맞죠? 회사의 경영 전략이라든지 방향에 대해서 구성원들하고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첫 번째 중요한 역할이고, 두 번째가 이제 조직 문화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 것 같아요?
네.
일하는 방식이 조직 문화죠. 그래서 우리가 조직 문화를 바꾸자는 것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하는 방식을 바꾸자는 의미거든요.
네.
저는 너무 회사에 일하는 방식에 매몰되다 보면 오히려 고객이 일하는 방식하고 달라져서 뭔가 이게 잘 안 맞는 형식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일하는 방식들을 바꿔나가는 게 이제 조직 문화에서 하는 이제 메인 업무라고 볼 수 있고, 좀 특이하게 또 조직 문화에서 저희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게 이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아시죠, 맞죠?
네.
그 관련된 제보가 들어오면 그 제보를 조사하고 뭐 이런 형태들을 또 저희는 조직 문화에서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그게 왜 조직 문화에서 하냐, 뭐 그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인터뷰를 하고 보면 다 그 조직 문화라든지 일하는 방식이라든지 그 조직의 문제점들이 보이게 되거든요.
음.
그런 인터뷰를 하면서 아, 이 조직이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인식하게 되고, 그때부터 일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그 LG화학의 인재육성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모든 조직마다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인재육성 원칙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리더가 리더를 육성한다입니다.
음.
예를 들면 CEO, 본부장, 사업부장, 임원들이 직접 참여해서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 코칭 같은 경우도 저희가 사실은 그 이전에 많은 부분들을 외부의 코치님들이 오셔가지고 코칭을 해주셨는데, 물론 이제 그 코치님들이 뭐 실력이 떨어지거나 도움이 안 됐다는 의미가 아니라 실제로 이제 내부의 context를 이해하고 맞죠.
네. 음. 네.
사업을 좀 더 잘 펼쳐나가기 위해서는 그 상위 리더가 맞죠. 그분들을 코칭하는 그런 구조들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판단하에 전체적으로 이제 사내에서 운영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이제 저희가 말하는 인재 원칙의 첫 번째죠. 리더가 리더를 육성한다.
그러면 일반적인 구성원들의 육성은 그럼 어떻게 진행하시나요?
저희가 인재 육성 네 번째가 뭐냐면 자기주도적인 성장이거든요. 그래서 LG화학의 교육 프로그램들의 90%는 신청 베이스입니다.
음.
정말 핵심적인 메인 과정만 빼고는 전부 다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신청해서 교육을 하는 거죠. 일부 구성원들을 봤을 때는 교육이 줄어들 수도 있죠. 본인이 신청을 안 하면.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교육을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또 교육을 통해서 학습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좀 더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내가 원하는 교육을 내가 신청해서 받는 것들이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앞에서 인재 육성 원칙에 대해서 첫 번째랑 네 번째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두 번째랑 세 번째는 어떤 거예요?
네. 두 번째가 이제 일을 통한 성장이에요. 아마 HRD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용어에 익숙할 겁니다. 뭐냐면 70, 20, 10 법칙이라는 게 있거든요. 본인의 역량 향상, 퍼포먼스에 영향을 미치는 70%, 그 다음에 20%, 10%라는 얘기죠.
네.
10%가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포멀한 교육 프로그램이에요. 실질적으로 수행이 향상되는 것들은 우리가 하는 이런 포멀한 교육은 고작 10% 정도밖에 안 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거기에 좀 문제점이 많아요. 그러니까 HRD 부서에서 많은 에너지 자원들을 그 10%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 100%에서 10%의 성과가 나는 부분에 HRD 에너지의 거의 90%를 투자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그 부분이 교육을 했는데 왜 효과가 없냐, 이런 어떤 비판을 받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20%가 뭐냐면 멘토링, 코칭 같은 1대1 개인 학습이에요. 그게 20%의 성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따지고 보면 10%보다 20%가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LG화학에서 보면 멘토링 프로그램만 하더라도 한 8가지 프로그램이 있어요. 저희는 뭐 CEO나 본부장님이나 전체 임원들한테 메일을 보내요. co-mentoring 하시는데 이제 지원하실 분들 신청을 받아요. 신청하시면은 또 이제 사원들 대상으로 신청을 받고, 그래서 서로 이제 매칭시켜서 프로그램을 하는, 그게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그 멘토링 프로그램 중에 대표적인 거죠. 그래서 두 번째가 이제 20%가 그런 코칭하고 멘토링입니다. 70%가 이제 일을 통한 성장이거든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혹은 과제나 task를 통해서 성장하는 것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어떤 의미냐면 신입사원 교육 담당자의 역할 정의는 이렇게 돼야 된다고 하잖아요. 뭐냐면 신입사원이 회사에 입사해서 조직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신입사원 교육 담당자 역할이에요.
네.
그러면 신입사원 교육 담당자들은 일부 프로그램도 운영하지만 또 다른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해야 되는 거죠. 신입사원들이 조직에 들어와서 잘 적응하는데 교육 말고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그런 이제 intervention 활동들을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 역할을 확장하지 않으면 HRD 하시는 분들이 조직에서 value를 느끼게 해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HR에 하고 있는 활동 중에 제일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퇴직 면담이에요. 퇴직 면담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모든 걸 결정되고 퇴직하는 상황에서 이제 면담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런 퇴직 면담 자료들을 분석해서 뭐 좀 더 retention을 하기 위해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퇴직 면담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솔직한 얘기를 잘 안 해요.
굳이 또 안 좋은 얘기 안 하려고 하고요.
그럼요. 그런 데이터를 분석해서 뭐 합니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스테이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HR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들어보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보면 성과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만족도가 아니라 뭔가 1년 동안 퇴사율이 없다 뭐 이런 걸로 해야지 적응을 잘했다라는 걸 또 볼 수 있는 지표가 또 뭐가 있을까?
그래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HRD 틀에 갇혀버리면 할 수 있는 지표들이 많이 없어요. 생각해 보시면 만족도, 그 다음에 뭐 교육 이수율 이 정도잖아요.
네.
맞죠?
네.
그런 거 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는데, 교육 만족도라는 게 우리 교육부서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value가 있고 의미가 있지만 사업을 하는 분들한테 만족도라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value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HRD에 하는 사람들이 사업에 value를 주기 위해서는 value라는 게 주는 사람이 느끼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이 느끼는 거잖아요. 그러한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 HRD에 있는 지표들이 좀 더 비즈니스 언어로 바뀌어야 된다 생각해요. 그럼 예를 들면 신입사원 교육 담당자의 KPI는 뭐가 돼야 되느냐? 신입사원 교육 만족도가 아니라 신입사원들이 퇴직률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퇴직률을 얼마나 줄였는지 이런 활동들을 해서 뭐 그런 언어들로 바꿔 나가야 된다는 거죠. 정말 사업을 하고 있는 영업에 계시고 생산에 계시고 이런 리더분들이 우리가 받은 교육에 대해서 얼마나 value를 느끼느냐, 이 부분을 생각하는 게 HRD의 어떤 가치를 좀 더 높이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원칙이 인사와 육성의 연계예요. 인사라는 게 뭡니까? 사람을 뽑아서 누구를 리드를 시키는 게 결정하는 게 인사잖아요. 맞죠? 육성이라는 게 뭡니까? 거기에 필요한 역량들을 준비시키는 거잖아요. 인사 육성 연계라는 게 그런 거죠. 맞죠? 후보풀에 있는 사람들을 육성하고 그 부분들을 빨리 리더로서 선임시키고 하는 그런 어떤 고리들을 인사하고 같이 병행해 나가는 부분들, 그런 부분도 있고, 저희 LG화학 같은 경우는 거의 인사하고 육성하고의 같이 논의하는 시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 효과적인 교육이 된다는 것은 사실은 교육 담당자들이 불편해지는 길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맞춤형 교육으로 넘어가야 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타이밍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교육은.
네.
그 사람들이 필요한 시점에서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것, 그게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려면 리더들의 연간 사이클을 이해해야 되고, 구성원들의 어떤 1년 동안의 라이프 사이클이라든지 일을 하는 것들 전체적으로 이해를 육성부서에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인사하고 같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첫 번째 말씀해 주신 거랑 같이 가는 것 같아요. 교육 담당자의 역할이 좀 확장이 돼야 된다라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그 리더의 사이클, 구성원의 사이클뿐만 아니라 회사의 사업의 사이클도 어떻게 보면 알아야 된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HRD 하는 사람들이 비판을 받는 이유, 과거에 봤던 논문들 중에 이제 이런 제목이 있어요.
네.
왜 우리는 HR을 싫어하는가? 이게 미국에서 HR 관련된 논문들 중에 가장 조회수가 높은 논문이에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HR은 사업을 모른다는 거예요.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거기서 필요한 것들에서 출발점을 가져야 된다는 어떤 그런 얘기들이거든요. 예.
22년 동안 LG화학에서 다양한 업무도 해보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공 경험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성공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제 성향이 조금 어떤 성향이냐면 좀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는 것들을 좋아해요.
네.
최고보다는 최초가 되자. 내가 새로운 것들을 한다는 것은 그때 너무나 많은 학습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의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그 관련 분야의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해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당연히 학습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했던 업무들 중에 가장 제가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새로 2019년도에 CEO가 오시고 저희가 그때 이제 새로운 비전과 핵심 가치들을 만들었었거든요.
네.
사실은 그런 것들을 잘 바꾸지 않는 기업이에요. 아마 15년, 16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바꾸는 작업들을 했었거든요.
음.
지금의 이제 저희가 LG화학에 나와 있는 비전, 뭐 심플하게 얘기하면 We Connect Science거든요. 과학을 연결하는 기업. 그러니까 LG화학이라 그러면 사실은 화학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큰데 회사의 가장 기본이 되는 근간은 연구개발이거든요.
음.
대부분 사업의 성장이라는 게 뭐 M&A나 합병을 통해서 했던 게 거의 없어요. 저희가 정말 순수하게 연구개발을 장기간 해서 그것들을 사업화했던 것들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화학에 국한된 게 아니라 LG화학은 과학에 기반하는 사이언스 회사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이제 We Connect Science라는 캐치프레이즈라는 거예요. 비전, 핵심 가치들을 만들어서 전파하고 있는데 그 활동들이 좀 의미 있고 조금 나름대로 또 잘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그럼요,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으시기도 하고 그때도 그게 또 처음 해보시는 업무셨나요?
물론 과거에 이제 비슷하게는 했었는데 이제 이게 재밌어요. HRD가 이제 한 발 더 사업에 접근하는 거죠. 이제 HRD에서 만들어야 돼요.
음.
우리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HRD가 너무 어떤 업무를 하는데 소극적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역할이 확장된 업무였네요.
그렇죠.
네.
예, 그런 것들이죠. 예.